영원히 단 한 사람만 바라볼 수 있나요? 나 자신보다 아낄 수 있나요? 그 누가 내게 물어도 대답할 수 있어요. 나의 사랑 그대죠. 약속하지 않을 거예요. 행여 잠시라도 흔들릴 거라면 시작하지 않아요. 심장보다.
못지않게 잘 추시는 분들입니다. 자, 댄스팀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내 바지는 나팔 바지, 나팔 바지.
우리의 히어로 댄스.
I feel nice. I got it from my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식전 행사 재밌었죠? 이 행사를 준비해주기 위해서 오케스트라 단원가 전진현 선생님, 그리고 김종배님, 그리고 전말년 회장님과 그 단원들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일부 사회를 맡은 발전협의회 총무 청년회장 전상태 인사 올리겠습니다. 예, 오늘 2015년 임오동민 화합 한마당 송년 행사는 을미년 한 해 동안 지역 발전에 헌신한 분들을 위로 격려하고 새해에도 우리 임오동이 더욱 화합하고 더욱 새롭게 도약하는 계기로 삼고자 마련하였습니다. 예, 지역의 기관단체장님과 회원 및 주민 여러분들 모시고 송년 행사를 개최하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오늘 행사 순서로서는 내빈 소개, 유공자 시상, 개회사, 축사, 건배제의, 저녁 식사, 단체별 장기자랑, 시상, 경품 추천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2015년 임오동민 화합 한마당 송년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우리 임오동 2015년 간병 단체 활동 사항을 동영상으로 제작해 보았습니다.
자, 우리 저 임오동의 어떤 단체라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바로 지금 청년의 학예 단합대 바로 영상이 하고 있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재미있게들 보셨죠? 우리 지역을 위해 항상 애쓰시고 노력하고 봉사하고 나눔을 가지는 단체입니다. 내년에도 더 잘할 수 있도록 큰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체육회 사무국장 김항희, 노인후원회 총무 손혜경, 표창장 임오동 체육회 김항희 귀하께서는 평소 주민화합과 지역발전에 헌신 노력하여 왔으며 특히 지역사회 봉사에 이바지하여 타의 귀감이 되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15년 12월 29일 구미시의회 의장 김익수. 표창장 임오동 노인후원회 손애경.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잠시 기념 촬영 있도록 하겠습니다.
새마을부녀회 신숙자. 귀하는 남다른 열정과 사명감으로 지역 발전에 크게 이바지하였을 뿐만 아니라 특히 주민화합과 임오동의 위상을 더 높여 나가는 데 큰 기여를 하였기에 그 고마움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2015년 12월 29일 임오동 발전협의회장 조동현.
감사패 임오동 청년회 전상태 이하 내용 같습니다.
발전협의회 회장 조동현 인사드리겠습니다. 2016년도는 더더욱 발전되고 건강한 모습으로 임오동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임오동장 박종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저녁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남다른 감회를 느낍니다. 무엇보다도 올해 한 해를 보내는 그 송년의 밤이 아쉽기도 하지만은 무엇보다도 우리 동을 지탱할 수 있도록 각자 자기 자리에서 역할을 묵묵히 다해주시는 우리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 개인적으로 올 한 해 많은 성원과 관심을 가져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송년 만찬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녁 만찬으로는 뷔페가 마련되어 있사오니 마음껏 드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자, 내빈 여러분들 오른손을 다 뻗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기념 촬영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사회자 고령에 맞추어 케이크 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2015년도 여러분들 너무나 고생이 많았습니다. 이상으로 1부 행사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너 때문에 내 가슴 불난다 불나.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사랑 앞에 내가 아주 녹는다 녹아. 너의 눈웃음은 100만 불짜리 한 방에 쓰러져. 이 세상에 제일 맛있는 술은 달콤한 네 입술. 너를 위해 뜨는 붉은 저 해는.